네, 안녕하세요. 열정코인입니다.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구월 십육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일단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추천드렸죠? 바로 요 에이더블유이 추천드렸고요. 지금 정보방에서는 보시다시피 구월 십이일에 날짜 잘 보시면 구월 십이일에 팔십 점 오 원에 추천 나갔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수익률 챙겨가고 있는데, 제가 어제 영상에서 추가 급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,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린 백십 원 매물대 정확하게 뚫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실시간으로 돌파가 나와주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렸던 가격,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가격이 바로 구십오 원 이하로 추천드렸고 바로 이십이 퍼센트 단 일 거래일 만에 만들어 드렸습니다. 영상만 보신 분들도 이렇게 돈을 벌어가고 있어요. 따라오신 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추천드렸던 요 에이셔 한번 보세요. 지금 팔 거래일 만에 뭐죠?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. 정말 축하드립니다. 진짜 정말. 지금 그 외에도 뭐 수익 자랑 좀 야무지게 하자면요, 요런 뭐 엑스알피 이런 거는 제쳐두고, 얘는 뭐 어차피 그냥 모으는 종목이죠. 이런 거는 거의 멘틀, 펌프펀, 폴카닷, 뭐 크로노스, 다른 종목들 보세요. 솔라나, 도지코인 수익 안 나는 종목이 없습니다. 딴 말 없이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그냥 계좌에 쏙쏙 담아보고 싶다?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하시면 됩니다. 뭐죠? 백 퍼센트 무료예요. 어, 돈 같은 거 없습니다. 요즘 뭐 돈 안 받아요. 예. 돈 안 받고 서로 공유하고 공부하고 수익까지 벌어가자, 요런 취지하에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링크 걸어놨으니까요. 바로 입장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까지 이번 영상 꼭 눌러주시고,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오픈할게요. 뭐냐면요, 자, 아발란체입니다. 지금 아발란체 현재 추세 잘 살아있고요. 급등 유력한 코인입니다. 제가 늘 뭐죠? 계좌 오픈하면서 수익으로 증명하고 있고요. 이번에도 제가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태클 거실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라고요. 자, 우선 아발란체 길게 보시면, 자, 십이월, 작년 십이월부터 어마어마한 하락을 내리 꽂아주는 하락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서 올해 삼, 사월, 유월에 걸쳐서 세 번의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고, 그리고 나서 반등 나와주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유월 이십이일부터 반등을 해줄 때 거래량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죠. 계속적인 매집 활동의 흔적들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대추세가 상승으로 전환한다 라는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인 이백 일 이평선마저 제대로 돌파해준 모습이고요. 지금 현재 근거를 찾는 겁니다. 근거를. 그렇게 됐기 때문에 아, 이제는 반등이 아니고 진짜 상승으로 전환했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고, 그러면서 아, 저점 계속 안 깨고 있네, 어 지금 흐름 좋네 라고 볼 수도 있고, 삼만 육천 원 주요 요 매물대 저항 라인마저 돌파를 해줬구나, 이렇게 찾아가는 거예요. 그리고 위쪽 매물대까지 바로 올라왔죠. 바로 올라온 시점에서부터 지금 사만 원 매물대 가격 완벽하게 저항에서 지지로 전환이 된 모습까지도 볼 수 있고, 이렇게 지지가 완벽하다라는 건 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시가총액 십칠조 원이나 되는 이 준메이저급 알트코인이 이 정도의 매수세가 터져준 것만으로도 얘는 이미 세력의 개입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평선 보실래요? 지금 전 이평선들이 전부 다 뭐죠? 정배열 아름답게 형성됐죠. 이게 쉽게 깨지지가 않아요.
이 이평선들마저도 하나하나 싹 다 지지로 작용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이 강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숨고르기를 해주는 타이밍에 들어가고 하방으로는 사만 원만 열어두셔도 너무 좋죠. 딛고 다음 매물대까지 상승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주봉 보세요. 주봉상 오일선과 육십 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를 앞두고 있고, 굉장히 중요한 거, 이 double bottom 이후에 급등하는 모습, W자 그려주면서 반등 나오는 요 그림까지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죠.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. 정말 여러분들 요 종목 현물로 사시고 선물로 접에 롱까지 쳐놓으면 쌍으로 먹는 거죠. 쌍으로. 대단하죠. 현물 먹는 자리까지만 선물도 먹는 구간들 딱딱 잡아서 정리하시면요, 두 배로 먹는 겁니다. 두 배로. 아발란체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구간까지 노려도 십오 퍼센트, 그리고 이 다음 매물대 오만 오천 원까지 노리면요 삼십오 퍼센트, 선물로 따져보세요. 열 배만 잡아도 삼백사십 퍼센트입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다. 이렇게 해서 매력적인 종목으로 선정했고요. 아발란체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보시다시피 정보방에서는요 늘 언제나 한 발 빠르게 움직여요. 효율적으로 수익 챙기고 있다는 거죠. 또한 영상에서는 당일 소개만 해드릴 뿐 실시간 대응 이 이후로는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수익으로 연결하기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 있어요. 영상만 보시고는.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 정확한 대응, 매도 타이밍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아직 안 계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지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꾸준한 수익 랠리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